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3월 18일 토요일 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앞서 이어지는 두 비유인 두 아들 비유와 악한 농부의 비유에 이어지는 세 번째 비유입니다. 이 세 비유는 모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 그리고 이 땅의 사람들의 반응에 대한 것들입니다. 특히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복음서이기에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에 대해 비유로 해주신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세 비유를 관통하는 주제는 바로 거절입니다. 주님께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오늘의 혼인잔치 비유의 왕과 같이 하나님 나라에 초대하였습니다. 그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그 복음을 외면하고 그 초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잡아 모욕하고 죽였습니다. 이것이 먼저 초대함을 받았던 자들, 그들이 했던 모습이었고 주님께서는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질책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비유에서는 앞선 두 비유와 다르게 하나의 이야기를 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번째 청함을 받고 잔치에 들어갔던 자들 중에 한 사람이 그 잔치에 맞는 예복을 입지 않아서 그 잔치로부터 쫓겨나가는 이야기입니다. 분명 왕은 잔치를 위해 종들에게 내 길로 나가서 만나는 사람대로 청하여 데리고 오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종들은 길에 나가서 만나는 대로 사람들을 청하여 옵니다. 그런데 왜 그들 중 한 사람은 그 잔치에서 쫓겨나게 되는 걸까요? 그것도 손발을 묶인 채로 바깥 어두운 데에 던져지게 되는 것으로 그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 14절에서 이 상황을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이 말씀은 앞에 두 비유와 앞선 첫 번째 청함을 받은 자들에 대해서 심판의 모습을 비유를 보여주면서 아이고 그럴 줄 알았다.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생활하니 그렇게 되겠지 쯔쯔쯔 하고 있는, 어쩌면 첫 번째 모습들을 비판하고 있는 두 번째 청함을 받은 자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인 줄 모르겠습니다. 14절의 택함이란 선택되어짐을 말씀합니다. 아무에게나 열려있는 초청이 아니라 왕이 가지고 있는 기준에 부합하는 택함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초청의 은혜, 그리고 그 초청을 받은 자들, 그들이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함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천국 백성에 합당한 예복, 즉 합당한 삶과 합당한 삶의 열매를 갖추고 있지 않다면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슬피 울며 쫓겨나게 될 수 있다는 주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예복을 준비하여 입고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3장에 사데 교회에 보내시는 말씀을 보면 사데 교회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살아있다라는 이름은 가지고 있으나 실제로는 죽은 자다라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으며 예배의 형식은 있으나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찬양은 드리나 사람이 그 영광을 가로채가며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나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처음 복음으로 돌아가서 진짜 복음을 회복하기 위해 말씀을 지키며 회복하라 라는 말씀을 사데교회에 보내십니다. 그렇게 다시금 깨어 신앙생활하는 자들은 마지막 때에 이기는 자들이라 말씀하시며 요한계시록 16장 15절에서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 가운데에 처음 청함을 받은 자들의 모습과 똑같은 것은 없습니까? 다시 말해 신약성경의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의 모습과 같은 모습은 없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 당시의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잘못은 너무나 잘 알고 지적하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똑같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난 주일에 예배를 드렸으니까 이번 달 11조를 잘 정리해서 잘 계산해서 드렸으니까 이렇게 기도를 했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읽고 묵상했으니까 이렇게 신앙의 행위를 했으니까 됐다 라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나의 마음은 딱딱하고 여전히 나의 마음은 굳어져 있고 여전히 나의 마음은 그냥 그렇게 있는데 그냥 그렇게 살아가니 괜찮다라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예복을 잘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까? 청함을 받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청함을 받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바로 택함을 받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이 같아야 합니다. 겉모습의 그 행함과 속모습의 마음이 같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과 행함이, 우리의 신앙과 신앙의 생활이 주님 앞에서 택함에 합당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중심을 감찰하시고 우리를 초청하시고 또한 택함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 사순절 기간을 지나가고 있는 우리의 신앙들을 점검해 보며 되돌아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고 그토록 외쳤던 선지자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 어쩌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의 모습과 똑같은 모습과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날마다 마음을 개혁해야 되고 날마다 마음을 찢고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저희들의 모습들이 어느샌가 익숙해져 있고 어느샌가 그 모습들이 우리의 삶에 적응되어져서 하루하루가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은 아닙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여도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여도 무엇인가 내가 억지로 마음을 끌어내지 않는 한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의 삶에 감동되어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언제나 주님 앞에서 우리의 행함과 우리의 믿음이 진실하기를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옵시고 애통한 저희들의 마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위로로 다시금 힘을 내어 살아가는 살아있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